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마열혈tv 서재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 오늘 리뷰할 책은 오늘은 이천이십이년 십일월 이십칠일 일요일이고요. 나 혼자만 알고 싶은 실전심리학 왕리지음 김정자 옮김 음, 이천이십이년 십일월 삼십일일 판이고요. 가격은 만 육천팔백 원입니다. 음, 좋은 책 출간해주신 왕리님, 김정자님, 미디어숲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어, 평소 심리학, 경제 관련 심리학, 노동 관련, 근로 관련 심리학에 관심이 많은데요. 좋은 책이 출간되었다고 하여 바로 신청하고 받고 읽게 되었습니다. 좋은 책 출간해주신 왕리님, 김정자님, 미디어숲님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. 바로 리뷰를 시작합니다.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. 하나씩 이야기해보자면 음, 심리학을 실용적 차원에서 접근해서 그 결정의 심리학, 직장의 심리학, 연애의 심리학, 행동의 심리학, 외모의 심리학으로 나눠서 설명하십니다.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일독을 권합니다. 실제 사회의 많은 단면을 알려주십니다. 음, 오십구 페이지 열 줄 이하에서 능력이 없는 사장일수록 직원들을 괴롭히며 오히려 능력 있는 사장은 직원들에게 우호적인 경향이 강하다는 사실을 발견했다. 최근 한국 사회도 대기업과 중소기업 등 여러 곳을 다녀보신 분들이 올리는 후기 등이 많은데요. 많이 유사합니다. 앞뒤를 참고해서 여러 번 보시면 좋습니다. 일독을 권합니다. 제가 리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전에 본 부분이 여기도 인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칠십삼 페이지에 음, 행동경제학 댄 애리얼리 교수님의 경우는 제가 두 번이나 리뷰를 한 분이죠. 그 책상에서 상식밖의 경제학과 경제심리학, 음, 상식밖의 경제학, 경제학이 백구십육 번째고 경제심리학이 이백일 번째로 리뷰를 했었네요. 네. 더욱 열공하겠습니다. 구십팔 페이지에 이성을 사로잡는 여섯 가지 매력 법칙이 있는데요. 그 정말 이런 게 있을까 하면서 의아하기도 하지만 읽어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. 이성이 무슨 수렵의 대상인가 하지만 그래도 읽어보시고 참고 바랍니다. 좋은 의도로 쓰인 것이라고 저자 의도가 느껴지네요. 다시 오 번에 백사십팔 페이지 열째 줄에 조사에 따르면 가난한 집안 출신이 갑자기 부유해질 경우 원래 부자였던 사람보다 훨씬 더 비도덕적으로 변한다고 한다. 최근 한국의 좌파들 그리고 민주당과 그 구성원들 면면을 보면 그리고 그들의 비리 조사를 보면 더욱 신뢰가 가는 내용입니다. 삼 다시 육의 추천명언 이백이십삼 페이지에 사람은 경험에 비례해서가 아니라 경험을 수용할 수 있는 능력에 비례해서 현명해진다. 제임스 보스웰 명언입니다. 경험하고도 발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네요. 독을 권합니다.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. 다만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내용은 음, 사 다시 일에 누가 뭐라고 말했다고 하고 더 구체적인 부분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면의 한계일 수도 있으니 찾아보시면 좋을 듯합니다. 차후 또 읽어봐야겠습니다. 사 다시 이 심리 활용은 구체적인 상황이 다를 수 있어서 일률적인 적용이 힘들 수 있습니다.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습니다. 물론 이러한 미비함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매우 매우 좋은 책입니다. 저도 심리학 더 공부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책을 추천합니다. 심리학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, 실전 심리학이 궁금하신 분, 심리학 공부하시는 분, 더 열심히 공부하실 분, 타인에게 알려주고 싶으신 분, 이번에 초중고 들어가시는 분, 수능 보시는 분, 고시 보시는 분, 공무원 시험 보시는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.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도 많은 힘을 얻습니다. 더욱 좋은 방송 만들어 가보겠습니다. 좋은 아이디어나 건설적인 비판은 제 아래 남겨주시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적극 참고하겠습니다. 저는 댓글을 모두 읽고 답을 달고 있습니다. 늘 고민하고 해결책을 모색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칠 번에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퍼가셔도 좋고요. 출처는 꼭 사마열혈이라고 남겨주시고요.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좋은 책 소개는 사마열혈이 하겠습니다. 여러분과 동반 성장하고 싶은 사마열혈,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읽기 전에 구독을, 읽고 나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 나 혼자만 알고 싶은 실전심리학.